자, 우리 쪽지시험 답 맞추겠습니다. 자, 1번은 1번이죠. 발진티푸스는 2입니다. 발진열, 벼룩, 쯔쯔가무시, 찐득이. 그래서 답은 1번이고요. 자, 2번은 4번, 3번은 4번, 4번 역시 4번. 그렇죠? 토고수모기는 말라리아예요. 말라리아. 5번은 4번, 6번은 3번, 7번 2번입니다. 8번 2번, 9번은 3번, 10번은 4번, 11번 1번, 12번 2번, 13번 1번, 14번 1번, 15번 3번, 16번 4번이죠. 자, 17번 4번입니다. 18번 2번, 19번 4번, 20번 1번, 1번입니다. 그 다음에 21번 1번, 20번이 왜 틀려서 1번이요? 효율적인, 효과적인 게 아닙니다. 그래서 1번인 거고, 21번 1번, 22번 1번이죠. 1번. 네, 이렇게 해서 하시면 돼요. 다 맞으신 분, 네, 감사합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 질문 받겠습니다. 질문. 15번이요? 11번? 자, 톡소플라즈마에 대한 설명이 아닌 것은 돼 있어. 혹시 몇 번 하셨어요? 2번, 2번? 톡소플라즈마증 하면은 우리 고양이가 문제라 그랬잖아요. 근데 야생설치류도 마찬가지예요. 네, 그런 거고. 그럼 1번이 뭐가 틀린 거야? 기계적 전파가 가능하고, 기계적 전파가 뭐예요? 응? 아니, 그러니까 동물에서 기계적 전파가 가능하고 해당 매개 동물의 증상이 심하다. 그치? 그러면 일단 매개 동물의 증상이 심하진 않아요. 고양이, 그러니까 대부분 톡소플라즈마 하면은 고양이의 대변에, 그리고 뭐라 그랬어요? 대변을 내가, 그러니까 얘를 목욕시키다가 대변을 묻었단 말이에요. 이걸 씻지 않고 그냥 먹었을 때, 뭔가 먹었을 때 걸리는 거거든요. 자, 동물에서 기계적 전파가 가능한, 기계적 전파는 우리 기계적 전파, 생물학적 전파에서 보시면 기계적 전파면 파리, 묻는 거잖아요. 근데 요거는 그냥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으면 돼. 왜냐면 동물이 응한 걸 내 손을 묻혀서 그걸 내가 한 거니까. 이제 그건 괜찮지만 해당 동물의 증상이 심하진 않아요. 얘가 있는지 모르거든요. 그죠? 그냥 슬쩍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그게 좀 틀렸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야생설치류도 이거 괜찮습니다. 얘가 중간 숙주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하시고, 나머지는 다 아시니까 넘어갈 거고. 혹시 또 질문 있으시면?
없으세요? 네, 그러면 넘어가겠습니다. 자, 우리 최근 846쪽 우리 정책이론은 끝났고 그 체크포인트 잠깐만 볼게요. 자, 로우이라는 사람이 정책을 4개로 나눠놨거든요. 근데 이거는 시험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면 로이가 제시한 정책의 유형이 아닌 건 뭐냐 이런 식으로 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외워두시는 게 좋은데 일단 4가지를 제시했습니다. 자, 배분 정책. 자, 배분 정책은 우리가 1년에 한 번씩 세금 내잖아요. 그 세금 갖고 정치를 하는 거예요. 이걸 배분 정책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래서 국민들에게 서비스를 다시 나눠주는 거예요. 그래서 나눠주는 거를 우리 배분 정책이라고 하는데, 자, 그러면 이거는 여기 보시면 갈라먹기식이라는 말이 있어요. 그럼 이게 뭔 소리냐? 자, 이게 특히 어떨 때 정경이 유착될 때, 정치하고 경제가 유착이 되잖아요. 정치하고 경제가 유착이 돼. 끈끈해져. 그러면 정치하는 사람, 대통령이 경제 돈 버는 그 대기업 총수를 불러갖고 내가 요번에 너 밀어줄 테니까 너 어떻게 해서든 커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럼 왜 이렇게 밀어주는데? 그래서 꼭 자기네들끼리 우리가 세금을 내면 세금 갖고 이거 너 밀어줄 테니까 너가 일단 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갈라먹기식이거든요. 그럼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데요? 그러니까 예전에 우리가 너무너무 못 살았을 때 다 못 살잖아. 다 못 사는데 이러다 보니까 다 같이 잘 살기가 힘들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면 이게 똑똑한 사람 한 명 밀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예전에 큰 누이 신드롬이라고 혹시 들어보셨나요? 드라마 같은 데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큰 누이 신드롬. 그래서 그 한 집안에 남동생인데 굉장히 똑똑해. 그럼 얘를 의대를 또는 뭐 법대를 보내기 위해서 다른 식구가 전부 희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큰 누이가 내가 어떻게든 돈을 벌어서 너 학비를 댈게. 네가 법대 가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면 얘가 똑똑해서 법대를 가서 그 다음에 이제 변호사가 되는 거죠. 그러면 그 변호사가 된 순간 나머지 가족들을 먹여 살리는 거죠.